돈이 일하게 만드는 방법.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돈이 어떻게 일을 합니까? 그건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습니다. 돈은 정말로 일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그 일을 방해하지 않을 때만 그렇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복리라는 단어를 설명하려는 게 아닙니다. 복리가 뭔지는 누구나 압니다. 문제는 아는데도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안 되는지 그 이유를 말하려고 합니다. 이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눌러주셔도 됩니다. 척 에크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펀드 매니저인데 크게 유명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가 운용한 펀드는 삼십 년 넘게 연평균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늘 하던 말이 있습니다. Compounding machine, 복리 기계라는 뜻입니다. 그는 좋은 기업을 compounding machine이라고 불렀습니다. 한번 작동시키면 알아서 굴러가는 기계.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기계를 자꾸 건드린다는 겁니다. 마이클 버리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예측해서 유명해진 사람입니다. 그는 위기가 터지기 전 몇 년 동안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투자자들이 돈을 빼겠다고 협박했고 소송까지 당했습니다. 그래도 그는 버텼습니다. 결국 그가 옳았다는 게 증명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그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는 자신의 분석을 믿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건 그가 무엇을 사고 있는지 정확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조엘 그린블랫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십 년 넘게 연평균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가 쓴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라. 너무 단순한 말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것만 했습니다. 복잡한 전략이 없었습니다. 단순한 원칙을 오래 지켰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요? 천재적인 분석 능력일까요? 아닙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기다릴 줄 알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돈이 복사된다는 말. 이게 복리의 본질입니다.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되고, 백십만 원이 백이십일만 원이 되고, 백이십일만 원이 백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숫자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십 년, 삼십 년 쌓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문제는 그 나중이라는 게 너무 멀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빠른 결과를 원합니다. 일 년 안에 이 배, 삼 년 안에 오 배, 그런 이야기에 귀가 솔깃합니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의 결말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잃습니다. 복리는 느립니다. 그래서 대부분 포기합니다. 일 년 해보고 별로 안 늘었네 하고 그만둡니다. 삼 년 해보고 이거 효과 있는 건가 싶어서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 그런데 복리의 진짜 효과는 칠 년, 십 년, 십오 년 후에 나타납니다. 거기까지 버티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착각이 있습니다. 복리를 이해하면 복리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복리를 이해하는 것과 복리를 실천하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담배가 몸에 나쁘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도 피웁니다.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걸 모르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도 안 합니다. 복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져가셔야 할 건 딱 하나입니다. 복리는 전략이 아니라 태도라는 것. 어떤 종목을 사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버티는 동안 건드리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복리는 말이 아니라 증명입니다. 저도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며 이 효과를 누려보려고 하는 중입니다. 제 실제 투자 내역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하세요. 앞에서 말한 세 사람, 척 에크레, 마이클 버리, 조엘 그린블랫. 이 사람들이 특별한 건 아닙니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남들과 달랐던 건 딱 하나입니다. 오래 버텼다는 겁니다. 버틴다는 게 쉬워 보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더 사고 싶어집니다. 주가가 내리면 팔고 싶어집니다. 좋은 소식이 들리면 흔들립니다. 나쁜 소식이 들리면 또 흔들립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필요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 있게 해주는 방법. 의지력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구조로 버티는 방법. 첫 번째, 손실을 느끼는 감각을 일부러 무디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매일 수익률을 확인하는 사람과 한 달에 한 번 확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둘의 투자 결과가 같을까요? 같지 않습니다. 매일 확인하는 사람은 작은 등락에도 반응합니다. 오늘 삼 퍼센트 빠졌네. 어제 이 퍼센트 올랐네. 이런 작은 움직임에 계속 반응하다 보면 결국 뭔가를 하게 됩니다.
팔거나 사거나 움직이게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확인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작은 등락을 모릅니다. 모르니까 반응하지 않습니다. 반응하지 않으니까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니까 복리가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간단합니다. 월급날 딱 한 번만 열어보는 겁니다. 나머지 이십구 일은 안 봅니다. 처음에는 불안합니다. 한 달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두 달이 지나면 편해집니다. 세 달이 지나면 안 보는 게 당연해집니다. 이게 손실 내성을 키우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손실을 견디는 게 아니라 손실을 모르게 만드는 겁니다. 모르면 아프지 않습니다. 아프지 않으면 반응하지 않습니다. 반응하지 않으면 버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관심 종목을 줄이는 겁니다. 사람들은 많이 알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많이 알면 많이 흔들립니다. 열 개 종목을 보고 있다고 칩시다. 하나가 이십 퍼센트 오릅니다. 내가 가진 건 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습니다. 갈아타고 싶어집니다. 또 다른 하나가 삼십 퍼센트 빠집니다. 내가 가진 건 십 퍼센트만 빠졌습니다. 그래도 불안해집니다. 이렇게 열 개를 다 보고 있으면 하루에도 몇 번씩 감정이 요동칩니다. 그래서 줄여야 합니다. 관심 종목을 세 개 이하로 줄입니다. 세 개만 보면 비교 대상이 줄어듭니다. 비교 대상이 줄어들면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줄어듭니다. 감정 소모가 줄어들면 가만히 있기 쉬워집니다. 이건 정보를 차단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집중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저것 다 보면 아무것도 제대로 못 봅니다. 하나를 깊이 보면 확신이 생깁니다. 확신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면 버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판단을 분리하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합니다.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합니다. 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산 다음에도 계속 고민합니다. 이거 잘 산 건가? 더 기다렸다가 살걸. 다른 거 살걸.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살지 고민합니다. 결정합니다. 샀습니다. 그런데 산 다음에도 계속 고민합니다. 잘 산 건가? 더 기다릴걸. 다른 거 살걸. 이러면 끝이 없습니다. 고민이 멈추지 않습니다. 고민이 멈추지 않으면 결국 뭔가를 하게 됩니다. 팔게 됩니다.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판단을 분리해야 합니다. 언제 얼마를 넣을지는 미리 정해둡니다. 매달 이십오 일에 얼마를 넣는다. 이렇게 정해두면 그날이 되면 그냥 넣습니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고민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미 정해진 거니까. 그리고 한번 넣으면 그 돈은 잊어버립니다. 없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적금 넣듯이 생각합니다. 적금은 중간에 빼면 손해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그냥 놔둡니다. 이게 판단을 분리하는 겁니다. 살 때의 판단과 가지고 있을 때의 판단을 분리하는 겁니다. 살 때는 고민해도 됩니다. 하지만 일단 사면 고민을 멈춥니다. 가지고 있을 때는 그냥 가지고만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결국 하나로 연결됩니다. 가만히 있기. 복리의 핵심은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주 안 보기, 적게 보기, 판단 안 하기. 이 세 가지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게 해주는 구조입니다. 사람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 분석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정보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너무 많이 움직여서입니다. 움직일 때마다 비용이 발생합니다. 수수료뿐만이 아닙니다. 잘못된 타이밍에 사고 파는 비용, 오르기 전에 파는 비용, 내리기 전에 사는 비용, 이런 보이지 않는 비용들이 쌓입니다. 그게 복리를 갉아먹습니다. 앞에서 말한 세 사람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척 에크레는 compounding machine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좋은 기업은 알아서 굴러간다. 건드리지 말라. 그게 그 사람의 철학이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몇 년을 버텼습니다. 모든 사람이 틀렸다고 할 때도 버텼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건 본인이 뭘 하고 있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알고 있으면 버틸 수 있습니다. 모르면 불안하고 불안하면 움직입니다. 조엘 그린블랫은 단순하게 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걸 싸게 사서 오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 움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움직이지 않으니까 복리가 작동했습니다. 복리가 작동하니까 돈이 불어났습니다. 잠든 사이에 돈이 복사된다. 이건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잘 때도 돈은 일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돌아가고 있고 이익은 쌓이고 있습니다. 그게 내 돈에 반영됩니다. 하지만 그걸 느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 동안 건드리지 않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습니다. 빠른 방법, 쉬운 방법, 남들이 모르는 방법, 그런 방법을 찾습니다.
그런데 진짜 부자들이 한 방법은 다릅니다. 느리고 지루하고 누구나 아는 방법입니다. 좋은 걸 사서 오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왜 이걸 안 할까요? 알면서 왜 안 할까요? 너무 심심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느리기 때문입니다. 뭔가를 하고 싶은 욕구를 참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행동하도록 설계된 존재입니다. 위험이 있으면 도망가거나 싸워야 합니다. 기회가 있으면 잡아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불안합니다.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투자에서는 이게 독이 됩니다. 가만히 있어야 하는데 자꾸 뭔가를 합니다. 오르면 더 사고 내리면 팔고, 소문 들으면 따라 움직이고, 이런 행동들이 복리를 망칩니다. 그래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능력입니다. 충동을 참는 능력, 기다리는 능력, 아무것도 안 하는 능력. 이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매일 확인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수익률 확인했습니다. 조금만 빠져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조금만 올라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감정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다가 깨달았습니다. 이러면 오래 못 버티겠구나. 감정적으로 지칩니다. 지치면 잘못된 결정을 합니다. 잘못된 결정을 하면 손해를 봅니다. 손해를 보면 더 지칩니다. 악순환입니다. 그래서 바꿨습니다. 매일 보던 걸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그것도 힘들어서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습니다. 한 달 동안 안 보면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안 보니까요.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세상이 망하지 않습니다. 내 투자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냥 모르고 있었을 뿐입니다. 모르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더니 복리가 작동했습니다. 이게 정답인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저한테는 맞았습니다. 안 보니까 마음이 편했습니다. 마음이 편하니까 버틸 수 있었습니다. 버틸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왔습니다. 돈이 복사되는 원리. 복잡한 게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돈이 불어납니다. 그게 복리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려면 그 시간 동안 버텨야 합니다. 버티려면 구조가 필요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 있게 해주는 구조. 오늘 말한 세 가지. 자주 안 보기, 적게 보기, 판단 분리하기. 이게 그 구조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어떤 종목을 사느냐? 그건 그 다음 문제입니다. 종목보다 중요한 건 버티는 겁니다. 좋은 종목을 사도 일 년 만에 팔면 소용없습니다.
괜찮은 종목을 사도 십 년 버티면 결과가 다릅니다. 물론 아무거나 사서 버티라는 말은 아닙니다. 뭘 살지는 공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버티는 연습입니다. 버티는 연습이 안 되어 있으면 아무리 좋은 걸 사도 결국 팝니다. 팔면 복리가 끊깁니다. 복리가 끊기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척 에크레가 삼십 년 넘게 좋은 수익을 낸 이유. 특별한 종목을 발굴해서가 아닙니다. 좋은 종목을 오래 가지고 있어서입니다. 남들이 사고 팔 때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들이 흔들릴 때 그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게 삼십 년이 쌓인 겁니다. 마이클 버리가 금융위기에서 큰 돈을 번 이유. 예측을 잘해서만이 아닙니다. 예측하고 나서 버텼기 때문입니다. 몇 년 동안 욕을 먹으면서 버텼습니다. 그 인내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조엘 그린블랫이 높은 수익률을 유지한 이유. 복잡한 전략을 써서가 아닙니다. 단순한 원칙을 오래 지켜서입니다. 남들이 이것저것 바꿀 때 그는 같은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그게 이십 년 넘게 쌓인 겁니다. 이 사람들한테서 배울 건 종목이 아닙니다. 태도입니다. 버티는 태도, 건드리지 않는 태도, 기다리는 태도. 이 태도가 복리를 만듭니다. 월급을 받습니다. 생활비를 쓰고 남은 돈이 있습니다. 그 돈을 어디에 둘까요? 통장에 그냥 두면 물가에 밀립니다. 투자를 하면 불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를 잘못하면 줄어듭니다. 문제는 투자를 잘하는 게 뭐냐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타이밍에 사고 파는 걸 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잘하는 건 오래 버티는 겁니다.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면 더 많이 틀립니다. 그냥 버티면 시간이 알아서 해줍니다. 시간이 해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좋은 기업은 시간이 지나면 성장합니다. 성장하면 가치가 올라갑니다. 가치가 올라가면 주가도 따라갑니다. 단기적으로는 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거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할 일은 간단합니다. 좋은 기업을 찾습니다. 삽니다. 버팁니다. 끝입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걸 왜 못할까요? 버티는 게 어려워서입니다. 버티는 동안 너무 많은 일이 생깁니다. 경기가 나빠집니다. 주가가 빠집니다. 무서운 소문이 돕니다. 좋은 기회가 있다는 말이 들립니다. 이런 것들에 흔들립니다. 흔들리면 움직입니다. 움직이면 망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의지로 버티면 지칩니다. 구조로 버티면 오래갑니다.
집에 과자가 있으면 먹게 됩니다. 안 먹으려고 참는 것보다 안 사오는 게 쉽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지 않으려고 참는 것보다 흔들릴 기회를 없애는 게 쉽습니다. 안 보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적게 보면 비교하지 않습니다. 미리 정해두면 고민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버티기 쉬워집니다. 버티기 쉬우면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오래 버티면 복리가 작동합니다. 복리가 작동하면 돈이 불어납니다. 잠든 사이에도 돈이 복사된다. 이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자기 전에 건드리지 말아야 합니다. 자고 일어나서도 건드리지 말아야 합니다. 건드리지 않고 놔둬야 돈이 일합니다. 사람이 일하면 한계가 있습니다. 하루에 팔 시간, 십 시간. 그 이상은 힘듭니다. 하지만 돈이 일하면 한계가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일합니다. 주말에도 일합니다. 휴가 때도 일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일합니다. 이게 복리의 힘입니다. 돈이 대신 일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누리려면 돈이 일할 시간을 줘야 합니다. 자꾸 건드리면 일을 못합니다. 놔둬야 일합니다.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직 효과를 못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당연합니다. 복리는 처음에 안 느껴집니다. 삼 년, 오 년 지나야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십 년, 십오 년 지나면 확실히 느껴집니다. 거기까지 가야 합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됩니다. 중간에 바꾸면 안 됩니다. 중간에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냥 계속 가야 합니다. 지루합니다. 압니다. 심심합니다. 압니다. 뭔가 하고 싶습니다. 압니다. 그래도 참아야 합니다. 참는 게 투자입니다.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 중에 바쁘게 움직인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느긋했습니다. 사서 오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공통점입니다. 반면 투자로 실패한 사람들 중에 바쁘게 움직인 사람이 많습니다. 이리저리 옮겨 다녔습니다. 타이밍 맞추려고 했습니다. 남들 따라 했습니다. 그러다 잃었습니다. 이걸 보면 답이 나옵니다. 덜 움직이는 게 답입니다. 가만히 있는 게 답입니다. 버티는 게 답입니다. 투자는 마라톤입니다. 처음에 빨리 뛰면 지칩니다. 중간에 지치면 끝까지 못 갑니다. 천천히 꾸준히 가야 끝까지 갑니다. 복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급하게 굴면 망합니다. 천천히 꾸준히 쌓아야 나중에 큽니다. 결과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 당연합니다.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그 마음을 참아야 합니다.
참는 게 투자입니다. 참는 게 복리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합니다. 복리는 전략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어떤 종목을 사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버티려면 구조가 필요합니다. 자주 안 보고 적게 보고 미리 정해두면 버티기 쉬워집니다. 버티면 시간이 알아서 해줍니다. 영상 내용과 별개로 저는 개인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익을 보여드리기보다는 그냥 과정을 기록해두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개인적인 투자 기록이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버티는 겁니다. 버티면 복리가 작동합니다. 복리가 작동하면 당신이 자는 동안에도 돈이 일합니다. 그게 부자들이 부자가 된 방법입니다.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시간과 인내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해진 날에 정해진 금액을 넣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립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심심하고 지루하지만 그게 방법입니다. 십 년 후에 후회할 행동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움직인 것, 너무 자주 확인한 것, 너무 빨리 포기한 것. 십 년 후에 감사할 행동이 있습니다. 그냥 묵묵히 넣은 것, 안 보고 버틴 것, 끝까지 간 것. 둘 중에 어떤 쪽이 될지는 오늘 정해집니다. 오늘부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것, 그건 이미 선택을 하신 겁니다. 성공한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선택하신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